1921년 1년 동안 환자의 이를 무려 6,472개를 뽑았습니다. 인간의 무의식을 최초로 발견한 정신분석학의 창시자, 바로 지그문트 프로이트입니다.
아,
프로이트는 과거에 겪은 부정적인 경험이 무의식에 남아있다 인간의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했어요.
교수님, 프로이트가 이 무의식이 정신질환에 영향을 준다라고 했던 뭐 계기가 있나요?
네. 안나오라는 환자가 있습니다. 안나오는 당시 아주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고 똑똑하고 매력 있는 여성이었지만 아버지가 병을 앓다가 사망하자 심신이 지쳐 극심한 히스테리 증상을 보이게 됐습니다.
히스테리.
이 히스테리라는 건 뚜렷한 원인 없이 갑자기 신체적 고통 내지는 신경이 마비되는 그런 증상을 보이는 건데, 안나의 증상은 물을 두려워한다는 거. 6주 동안 물을 한 모금도 못 마셔. 또 신체가 멀쩡한데 팔다리가 마비돼서 못 움직인다고 해요. 내지는 이 사람은 오스트리아 사람이거든요. 독일어가 모국어인데 독일어 못하겠다고 해요.
에?
그런데 안나오는 당시 프로이트가 가장 존경하는 스승이자 동료였던 조셉 브로이어라는 사람은 내과 의사인데 이 사람이 환자였어요. 그때 이 조셉 브로이어 박사가 시도한 치료법은 뭐였을까요?
최면?
최면 맞습니다.
오.
최면 치료입니다. 그래서 최면 치료를 하던 중에 말을 막 하면서 불편함의 원인을 털어놓게 되거든요. 안나오가 치료받으면서 이 브로이어 박사와 나눈 대화를 각색한 걸 지원 씨와 혜성 씨가 좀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어요.
아, 예. 마음속에 떠오르는 아무 말이나 해보세요. 레드선.
아주 불친절한 여자가 있어요. 근데 그녀의 방에 갔는데 그녀가 기르는 아주 끔찍한 짐승이 바닥에 놓인 유리잔에 있는 물을 막 핥아먹고 있어요.
그 모습이 당신을 불편하게 했나요?
너무 불쾌한데 예의상 그녀한테 뭘 할 수가 없었어요.
착하네, 안나가.
그러니까 안나는 아마 자신이 좋아하지 않는 여자의 개가 물을 핥아먹는 모습을 보고 불편감을 느낀 거죠.
아, 거기서 혐오감을 느꼈나 보다.
그래서 안나는 평소 자신이 그녀에게 느꼈던 온갖 불만과 분노를 확 털어놓고 나니까 최면 치료를 한 다음에 물을 마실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이때 프로이트는 안나의 치료 과정을 쭉 듣고 나니까 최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인간의 무의식에 남아있던 과거 경험이 정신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고 몸의 마비까지도 나타나게 할 수 있다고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그중에 가장 중요한 건 말을 하는 걸 통해 증상이 좋아지더라라는 아주 고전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결국 상담치료법의 발판이자 정신분석 뿌리가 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20세기가 되자 프로이트를 필두로 정신의학계의 새로운 치료법들을 막 찾기 시작해요. 그 결과 정신과 의사들은 독자적인 생물학적 치료법을 개발하는 데 성공합니다. 정신질환 치료를 위해 제시된 첫 번째 생물학적 치료법은 국소 감염 치료법이에요.
감염?
이 치료법을 제시한 인물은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정신병원인 트렌튼 정신병원의 원장이었던 헨리 코튼이었습니다. 정신의학의 이론을 정립한 크레펠린, 치매를 발견한 알츠하이머, 이런 유명한 사람들한테 직접 배운 금수저 인맥이죠. 그리고 이때 현미경의 발전과 함께 세균이 병의 원인이야, 이런 걸 우리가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헨리 코튼 입장에선 그럼 정신질환도 감염이네? 그럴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디 감염돼 있는 병소를 제거하면 정신질환도 치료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음.
자, 그럼 여기서 문제 낼게요. 헨리 코튼이 중증 정신질환이 발생하는 감염 부위로 가장 먼저 주목하고 치료한 부위는 어딜까요?
당연히 여기 아니에요.
네, 머리죠 뭐.
머리 아니에요? 정답.
예.
머리, 뇌.
지원 씨, 오답입니다.
아니라고?
아, 정답.
예.
간.
간.
간 때문이에요.
규현 씨 오답입니다.
정답.
예, 설민 씨.
혀.
혀.
네.
아주 가깝게 왔습니다. 하지만 오답입니다.
정답!
예, 혜성 씨.
치과처럼 이빨을 치료하는 거예요.
아, 혜성 씨 정답입니다.
그럴 수 있겠다.
예, 그러니까 바로 치아였습니다.
우와.
그래서 충치가 있으니까 이 독소가 생겨서 혈류를 통해 뇌를 중독, 좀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그냥 양치를.
그럴듯해.
아.
그래서 치과 의사의 검진과 엑스레이를 통해서 감염이 발견된 환자의 치아를 뽑기 시작했어요.
아, 이거 너무 싫다.
이 헨리 코튼은요, 1921년 1년 동안 환자의 이를 무려 6,472개를 뽑았습니다. 입원했던 환자의 수를 보면 한 명당 평균 10개를 뽑았대요.
어쨌든 헨리 코튼의 주장대로 치료가 됐나요?
그럼 지금 뽑고 있겠죠. 치료가 됐으면.
그러면은 그분은 이빨만 날아가시고
그냥 강냉이 털린 거예요, 그냥 저 사람한테.
6,000개가.
괜히 갔다가 강냉이 털리고 온 거예요.
그쵸. 그래서 왕창 제거를 하고 충분히 치료가 되지 않자 이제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너무 무서운데?
편도선, 위장, 비장, 자궁경부, 결장 줄줄이 다 떼내기 시작하는 거죠.
우와.
떼네요?
왜냐하면 이빨을 뽑아보니까 안 났어. 그럼 내가 틀렸구나 생각해야 되잖아요.
전이 됐다고?
네, 그쵸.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수술을 통해 감염 부위를 도려낼 필요가 있었다고 생각한 겁니다.
와.
실제로 마사 호이치라는 여성은 조울증 증상, 기분이 오르락내리락한 증상으로 입원해서 일단 당연하지만 이빨 몽땅 뽑았어요. 그 다음에 편도를 또 잘라냈어. 그리고 또 얼굴 뼈 안쪽 구멍을 뚫기도 했대요. 그 다음에 독소를 제거한다면서 결장의 관장들을 한 번에 20번씩. 그리고 저항하자 또 20번.
에?
그래서 이 마사의 조울증이 치료됐을까요?
아니요.
당연히 아니죠.
말 그대로 돌팔이 의사네.
그런데 놀라운 거는 병원에서 그녀를 국소 감염증으로 생긴 중증 질환을 외과 수술로 완치시킨 성공적인 사례다 라고 기록했대요.
파.
이렇게 그걸 발표하니까 이 사람이 거짓말 할 리가 있어? 이렇게 유명한 사람의 제자인데? 하면서 대서특필이 된 거예요. 병원의 위상이 정말 올라가게 된 거죠.
더 유명해졌구나.
아이고 참.
그리고 1933년 그가 사망을 할 때 굉장히 유명한 의사가 사망했다 보도가 됐다고 해요.
아, 참.
현대의학 지식을 바탕으로 보면 좀 이해하기 힘들고요. 좀 파격적인 부분들이 있지만 당시 정신의학계에서는 큰 영향을 미친 획기적이고 진보적인 방법들이었어요. 자, 그럼 이번엔 또 다른 두 번째 생물학적 치료법은 말라리아 치료법입니다.
말라리아 치료법은 뭐야?
그럼 뭐야? 말라리아 감염시키는 거예요?
그거 걸리면 죽잖아요.
당시 비엔나 대학에 근무하는 율리우스 바그너 야우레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한 가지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1917년에 정신질환자들이 우연히 심한 열병에 걸렸어요. 그런데 나으니까 극적으로 정신질환도 증상이 호전된 걸 발견한 거예요. 그랬더니 고열이 되는 열병을 앓으면 증상이 치유될지 몰라라는 나름의 가설을 세웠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열병을 만들지?
병에 걸리게.
말라리아를 걸리게 하면 돼. 그러면서 환자의 혈액에 말라리아 병균을 접종한 겁니다.
거의 뭐 생체 실험.
그리고 이때 율리우스는 말라리아균을 이용해서 신경매독을 치료하기로 했는데 신경계로 전이된 매독균이 뇌 손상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사망까지도 한 병인데 신경매독이 당시 유럽에서 가장 흔한 정신질환이었다고 합니다.
아, 신경 매독이 무섭네.
교수님, 이때까지만 해도 단순한 가설이었잖아요.
예.
실제로 이렇게 시도해보게 된 계기가 따로 있었나요?
예. 율리우스가 말라리아 치료에 대한 가설을 세운 당시에 우연히 만난 군인이 3일열 말라리아를 앓고 있던 환자였대요. 근데 시건 이 병은 쉽게 치료가 가능한 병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율리우스가 말라리아 환자에게서 피를 뽑아낸 다음에 이 균을 신경매독 환자 9명에 주입했습니다.
아,
그럼 이 신경매독 환자들은 다 나았을까요?
하나도 안 낫겠죠.
더 심해지지 않아요?
다 죽었을 것 같아요. 다 죽었어요.
처음엔 말라리아 증상 알았는데 말라리아 낫고 난 다음에 9명 중에 2명이 매독이 완치되었어요.
네?
어?
아닐 것 같아. 말도 안 돼.
그러니까 당연히 그 결과를 학회지에 발표를 합니다. 정신의학계 센세이션이죠. 그러면서 많은 정신과 의사들이 말라리아 균 좀 보내주세요, 균 좀 보내주세요 해서 병원에 병원으로 이 보온병이 전달됐대요. 더 놀라운 거는 1927년에 율리우스는 정신의학계에서 최초로 노벨 생리의학상을 이 건으로 받게 됩니다.
와.
교수님, 당시에는 그 말라리아 그거 말고는 다른 치료법은 아예 없는 거예요?
하나 더 있습니다. 정신질환의 원인으로 뇌에 관심을 가지며 고안된 치료법이거든요. 바로 전기 충격 치료.
아이고.
에?
뭐 영상으로 확인해 보죠.
너무 무서워. 으.
야, 이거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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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신경이 살아.
오래 하네. 저렇게 되는구나.
야, 이건 너무 충격적이다.
그런데 위험해 보이는 이 전기 충격 치료법은 뇌의 신경회로가 뒤죽박죽 되어 있는 걸 한번 전기 충격으로 리셋하는 방법입니다.
응? 아.
당시 뇌 이상이 정신질환을 일으킨다 생각을 한 거죠. 이제 뇌 문제다. 뭐 악마도 아니고 뭐 신도 아니고.
뇌까진 갔네 그래도 잘.
예, 그렇죠. 이 치료법은 1938년 이탈리아 출신의 의사인 우고 첼레티와 루치오 비니가 개발했습니다. 이들이 뇌전증을 앓고 있는 환자를 본 거예요. 환자가 신기하게 간질을 하고 나면 우울증이 완화되는 걸 본 거예요.
사실 뇌전증이라는 게 생각해보니까 뇌에 비정상적인 전기 신호가 발생, 경련이 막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꾸로 정신질환자 뇌에 전기 자극을 주면 좋아지지 않을까? 가설을 세운 거죠.
와.
또 마침 경찰이 길거리에서 신원 미상의 정신증 환자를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이 연고 없는 환자한테 지금 한 말도 안 되는 <laughs> 얘기지만 뇌에 반복해 전기 자극을 줬어. 그래서 경련을 일으키는 시도를 했습니다. 당시 치료를 주도한 첼레티와 환자의 대화가 남아있는데요. 지원 씨와 규현 씨가 한번 읽어주실래요?
90볼트를 올려보세요. 아니 뭐야, 멀쩡한데? 환자분 무슨 일 있었죠?
모르겠어요. 아마 잠들었나 봅니다.
100볼트! 어? 죽었는데? 어떡하지?
아, 보세요. 두 번째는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어? 지금 말 잘하네요. 자, 계속 해봅시다.
이게 뭔 대화예요, 이게? <laughs> 전기를 맞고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있지?
자, 이들은 환자가 버틸 전압을 실험을 통해 찾고 있었던 거예요.
아.
이 결과는 신기하게 증세가 호전됐어요.
네?
와.
이게 효과가 있었다고요?
그래서 일단 극적으로 호전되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 전기 충격 치료를 적극적으로 시도해 보게 됐습니다. 곧 많은 병원에서 시행됐고 미국에서는 의학 교과서에도 실리게 됐죠.
파.
아니, 최설민 씨, 전기 충격 치료가 미국에선 그럼 뭐 대중적으로 이렇게 사용된 건가요?
예. 1985년 미국 의학회지에 따르면 우울증 단기 치료로 전기 치료만큼 효과적인 치료는 없다라고 인정이 됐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실은 지금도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하고 있어요.
어?
아.
그리고 지금은 이제 안전하게 어떻게 하고 있냐면 변형된 전기 충격 치료라고 해서 약을 먹을 수 없는 분들 있잖아요. 뭐 임신 중이시라든지. 가장 효과적인 건 심한 우울증, 보이는 거에 비해서는 도리어 안전한.
임신 중에 전기 치료를 한다고요?
예, 그러니까 먹을 수 없을 때. 어떻게 보면 이제 최후의 치료법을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이게 효과가 있구나.
예. 그런데 사실 이 전기 충격 치료법은 이전부터 활용되고 있었어요. 의외로 또 모든 발전들은 전쟁을 통해서 혁신들이 일어나잖아요.
네.
네.
아.
전쟁?
이 치료법이 특히 주목받던 곳이 있었는데 바로 1차 세계대전이 벌어지고 있던 전쟁터였습니다.
오.
잠시 우리도 그 현장을 한번 보도록 하죠.
그때 뭐가 있었지?
네.
당시 유럽에 약 4만 킬로의 참호가 만들어졌는데 지구 한 바퀴를 도는 거리였다고 합니다.
와.
산업혁명 이후에 굉장히 화력이 강한 탱크, 폭탄, 화생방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잖아요.
무기들이 새로 나왔죠.
이런 참상이 가장 극명하게 드러난 게 참호였대요. 자, 그런데 이게 몇 년에 걸쳐서 했잖아요. 이 참호는 군인들에겐 지옥과 같았고요. 이 1차 세계대전은 전형적인 참호전쟁이라고 얘기하는데 참혹한 스트레스와 극심한 공포들이 있었대요.
예.
왜냐하면 참호 속에서 우리 얘기하다 갑자기 친구가 총에 맞거나 팔다리가 잘리는 모습을 봐야만 했던 거죠. 또 비가 오면 물이 차죠. 또 쥐가 들끓죠.
어.
잠자는 병사의 얼굴이나 시체를 파먹었다고 합니다.
계속 반복이에요, 그냥. 저 미친 상황이.
그렇죠. 끝이 없는 쳇바퀴 속에 갇혀있는.
네, 계속 돌고 도는.
그래서 병사들 사이에선 셸 쇼크 증상이 잇따랐습니다.
쉘 쇼크?
특별히 충격적이거나 스트레스가 심한 상황을 경험한 후에 심한 우울이나 불안, 공황, 재경험, 악몽 이런 건데
아.
즉 PTSD라는 거에 개념이 생기게 돼요.
표정에서 광기가 보이는데요?
음.
너무 무서운데요?
그렇죠.
아, 참호네, 참호. 스트레스 받으니까 미친 것 같아.
아.
어?
아, 숨는구나.
아, 침대 밑으로 숨는구나.
아. 맞아. 무슨 소리만 들려도.
전쟁터도 아닌 참호에 있는 것처럼 침대 밑으로 숨으라고 하고요.
아, 저 제정신으로 있을 수가 없어요.
아, 안타깝다.
어떡해.
총 잡은 손인가 봐.
아이고.
어떡해.
다리가 멀쩡한데도 못 걷죠.
와.
빌 수가 없어. 어떻게 왜 저렇게 되는 거지?
몸이 경직된.
전쟁이 얼마나 참혹하면.
또한 춥지도 않은 상황에서 몸을 덜덜 떨고 악몽에 시달리느라 잠도 자지 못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쉘 쇼크를 받는 환자들의 증상은 아주 다양했어요. 당시 쉘 쇼크를 경험한 사람이 무려 25만 명이래요.
엄청난 숫자네.
어...
사실 1차 세계대전 당시 군 장교들은 쉘 쇼크를 정신질환 전혀 인정하지 않았대요. 왜냐하면 뭐 다리가 잘리거나 팔이 잘리거나 큰 부상 입은 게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 쉘 쇼크에 시달린 병사를 어떻게 했을까? 잘 달랬을까요?
죽인다?
네, 총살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나약한 놈들이라 보고 다른 병사들의 사기를 떨어뜨릴까 봐 우려했던 거예요. 하지만 앓는 환자들은 처형했다간 너무 많은 전력이 희생될 수밖에 없겠죠. 25만 명 이상이니까.
어떡해.
그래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든 해결할 방법을 찾았어야 됩니다.
전기 충격이 이용됐네요.
그렇죠. 당시만 해도 뇌가 아닌 신체를 자극해서 충격을 주는 방법, 이걸 이용해가지고 쉘 쇼크 환자한테 전기 충격 치료를 시행했는데, 전쟁터는 약도 없고 시간도 없는데 전기만 있으면 됐잖아요. 쉽게 시행할 수 있고 효과도 필요한 경우 즉각적으로 나왔던 거죠. 바로 전기 충격 치료가 적격이었던 겁니다. 근데 전쟁이 끝나자 이 수많은 군인들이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전쟁에 돌아온 다음에 쉘 쇼크로 장애를 입거나 부상으로 뇌손상 입은 사람들이 많았겠죠. 게다가 이런 상황은 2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더 심해져요.
네.
특히 미국에선 전쟁이 끝나자 1947년부터 정신질환 이후로 연금을 받는 재향군인이 약 50만 명까지 육박하게 됩니다.
사장님!
오픈합니다.
Welcome Asian Market. 이거 없어?
오픈합니다.
아마추어.
오픈합니다. 오픈합니다. 오픈합니다.
이거 내가 할게.
오픈합니다.
Good. Thank you.
이거 다 해야 된다고요?
Welcome Asian Market.